네, 안녕하십니까. 울진 한항전 비행훈련원 교관 이진형입니다. 네, 한항전은 제가 알기로는 후발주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항공대나 아니면 한서대 이런 데보다는 조금 기회가 많을 것 같았어요. 그래가지고 한항전을 선택을 했고, 그런데 실제로 와서 보니까 체계적이고, 그리고 특히 마음에 들었던 거는 실제 비행을 할 때 정비도 잘 돼 있는 것. 뭐 울진공항이라는 곳이 훈련 받으실 때 항공기 정비나 아니면 교관들의 수준 이런 것들이 높은, 높아서 좀 더 좋은 환경에서 훈련을 받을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선선발 과정이라고 해가지고 이스타나 뭐 에어부산, 그리고 진에어도 있긴 하지만 제주항공이나 아니면 티웨이 이런 곳도 선선발 과정이 도입이 됐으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 비행이라는 게 기술이기 때문에 실제로 시간을 많이 타면은 저절로 쌓이는 게 그런, 그런 것이 이제 기술이기 때문에 특별한 노하우는 없고요. 뭐 울진이라는 곳의 날씨 특성을 말씀을 드리면 좀 바람이 세긴 해요. 하지만 좋은 점은 바람이 세긴 하지만 시정 그런 것들이 이제 좋아가지고 다른 교육원보다는 좀 더 좋은 환경에서 비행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전에 한번 양양공항의 크로스컨트리라고 해서 야외 비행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한 두 시간 반 동안 양양을 왕복하는 비행이 있는데, 양양공항에 이제 랜딩을 해서 다시 take-off를 해서 울진으로 돌아오는 과정에서 날씨가 악화가 돼서 좀 그때 곤란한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옆에 있는 학생이 당황했는데 많이, 저도 많이 당황했지만 저 교관이라서 어 그렇게 뭐, 예, 표현을 할 수 없었지만 그냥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때 그런 어떤 경험이 지금의 어떤, 어, 교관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나. 저희가 그 후발주자예요. 어떻게 보면은 뭐 다른, 다른 학교 얘기해도 되나? 항공대, 뭐 한서대 이런 데보다는 역사는 짧지만, 어, 짧은 기간 내에 정상에 발돋움한 것 같아요. 항공기 대수나 아니면 정비 인력 수준, 그리고 교관들의 어떤 수준, 그리고 학생들의 입과하는 그런 학생들의 수준을 고려를 했을 때, 어, 굉장히 높은 수준에 올라왔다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진짜로 제가 뭐 여기 입과하는 분들에게 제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없지만 저희 교관들이 어, 열심히 조종사가 될 수 있게 가르치니까 많이, 어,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사실은, 어, 기숙사 밥은 별로고요. 그리고 주변에 맛집이 많긴 한데 좀 가격이 좀 비싸요. 근데 다른 제가 이제 예전부터 좀 타지를 많이 돌아다녔거든요. 뭐 연평도나 아니면 무안 뭐 이런 데를 돌아다녀봤는데 울진만큼 이렇게 맛집이 많은 곳은 처음인 것 같아요. 진짜 보면은 뭐 논과 밥밖에 없는 것 같았는데 또 이렇게 숨겨진 맛집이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